자, 안녕하세요. 우리가 지난번에 메소포타미아랑 이집트, 그 엄청난 유적들 봤잖아요? 오늘은 드디어 인류 사 대 문명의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근데 이게 또 정말 성격이 완전히 다른 두 문명이에요. 하나는요, 모든 게 미스터리 속에 그냥 싹 사라져버린 인더스 문명. 그리고 다른 하나는 바로 오늘날까지 그 역사가 생생하게 이어지는 황허 문명입니다. 정말 극과 극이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진짜 모든 게 완벽하게 계획된 그런 첨단 도시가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정말 흔적도 없이 그냥 사라져버린 거예요. 어때요? 상상이 가세요? 바로 이 거대한 물음표. 이게 바로 우리가 오늘 첫 번째로 파헤쳐볼 미스터리의 시작입니다. 네, 이름에서 바로 알 수 있듯이 이 두 문명은 각각 인더스 강이랑 황허강 유역에서 시작됐어요. 강이 다르니까 당연히 환경도 다르고 그러다 보니 문명의 색깔도 정말 독특하게 자신들만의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인더스 문명의 도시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우리가 보통 고대 도시 하면 뭐가 떠오르죠? 막 하늘을 찌르듯한 거대한 신전, 아니면 어마어마한 왕궁, 뭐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 근데요, 여기는 완전히 달랐어요. 정말 놀랍게도 이 도시의 주인공은 신도, 왕도 아닌 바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고대 도시들은 신을 모시고 왕의 권위를 보여주려고 막 거대한 건축물 올리는데 모든 걸 쏟아부었잖아요. 근데 인더스 문명의 대표 도시인 모헨조다로나 하라파를 보면요, 그런 게 없어요. 이 도시들은 철저하게, 아주 철저하게 그 안에 사는 우리 같은 평범한 시민들의 삶의 질을 위해서 설계됐다는 게 눈에 보입니다. 아니, 이 도시 계획을 좀 보세요. 이게 말이 되나요? 진짜 믿기지가 않아요. 모든 도로가 요즘 신도시처럼 바둑판 모양으로 아주 그냥 칼같이 구획이 되어 있어요. 이게 지금으로부터 무려 사천오백 년 전 일이라는 게, 와, 진짜 실감이 안 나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진짜 더 놀라운 게 뭐냐면요. 모든 집에, 그러니까 한 집도 빠짐없이 정교한 하수도 시스템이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하수도 하면 로마를 떠올리는데 그보다 훨씬, 아주, 아주 훨씬 전이거든요. 이건 그냥 와, 기술 좋다. 이걸 넘어서 당시 사람들이 공중위생이라는 개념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했는지 보여주는 거죠. 고고학자들이 처음 이 유적을 발굴할 때 얼마나 기대했겠어요. 분명 거대한 왕의 무덤이나 화려한 궁전이 나올 거야 하면서 땅을 팠는데 웬걸요. 나온 건 바로 이런 대목욕탕 같은 모두가 함께 쓰는 공공시설이었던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그렇죠. 권력이 한 명의 왕한테 쏠려 있던 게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평등한 사회였을지도 모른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가 되는 거죠. 아니, 이렇게 진짜 완벽에 가까운 도시를 만들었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 문명 전체가 그냥 역사 속에서 증발해버려요. 흔적도 없이요. 바로 이 지점에서 인더스 문명의 가장 거대하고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가 시작되는 겁니다. 아니, 도대체 그 많던 사람들은 다 어디로 간 걸까요, 정말?
물론 학자들이 여러 가설을 내놓긴 했어요. 뭐 기후가 갑자기 변했다, 아니면 외부에서 누가 쳐들어왔다, 이런저런 추측은 많은데 결정적인 증거가 하나도 없어요. 왜냐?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그들이 남긴 유일한 기록, 바로 이 문자. 이걸 아직 아무도 읽지를 못해요. 해독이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인더스 문명은 우리한테 아무 말도 못해주고 수천 년째 그냥 깊은 침묵 속에 잠들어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미스터리하고 또 침묵으로 가득 찬 유적은 잠시 뒤로 하고요. 이번에는 정반대의 곳으로 가볼게요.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자신들의 목소리를 글자로 남기기 시작한 곳, 바로 황허 문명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이게 바로 황허 문명의 상징이자 핵심, 갑골문입니다. 인더스의 그 답답한 침묵과는 정말 정반대죠. 상나라 시대 사람들은요, 이렇게 거북이 등껍질이나 동물뼈에다가 글자를 새겨서 하늘에 질문을 던졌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바로 이 글자들이 오늘날 우리가 쓰는 한자의 아주 직접적인 조상이 된 겁니다. 역사가 바로 여기서부터 쓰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걸로 점을 치는 과정 한번 상상해보면 진짜 재밌어요. 먼저 뼈에다가 궁금한 걸 새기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일 비가 올까요? 아니면 이번 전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이걸 불에 확 달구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뼈가 쩍 하고 갈라지겠죠? 바로 그 갈라진 금의 모양을 보고 아, 하늘의 뜻이 이거구나 하고 해석했던 거죠. 신기하죠? 자, 그런데 황허 문명이 우리에게 남긴 게 이 문자뿐만이 아니에요. 어쩌면 문자보다 더 중요한 걸 남겼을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수천 년 동안 동아시아 전체의 역사를 좌우지우지하게 될 정말 강력한 정치적인 아이디어를 하나 만들어냈거든요. 그게 바로 천명사상입니다. 말 그대로 하늘의 명령이라는 뜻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왕의 권력은 그냥 내 거야 하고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자, 네가 한번 잘 다스려봐 하고 잠시 빌려온 거라는 생각이죠. 그러니까 통치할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하늘이 지켜보고 결정한다는 겁니다. 이게요, 진짜 기가 막힌 아이디어인 게 완전 양날의 검이었어요. 한편으로는 정치를 잘하는 왕은 봐라, 하늘이 나를 지지하고 있다 하면서 자기 권력의 정당성을 확보할 수 있었죠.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폭군이 나타나서 백성들을 괴롭히면 백성들이 저 왕은 하늘의 뜻을 어겼다, 하늘이 저자를 버렸다 하면서 들고 일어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명분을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왕조를 지켜주기도 하지만 동시에 무너뜨릴 수도 있는, 와, 정말 혁명적인 생각 아니었을까요? 자, 결국 우리는 이렇게 너무나도 다른 길을 걸어온 두 문명을 만나본 셈입니다. 한쪽은 말이 없는 완벽한 도시의 폐허를 남겼고요. 다른 한쪽은 오늘날 우리에게까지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글자와 사상을 남겼죠.
이렇게 표로 딱 놓고 보니까 그 차이가 정말 선명하게 보이죠. 인더스 문명은 완벽한 도시라는 눈에 보이는 물질을 남겼지만 그들의 이야기는 거기서 뚝 끊겨버렸어요. 반면에 황허 문명은 문자나 천명사상 같은 눈에 보이지 않는 아이디어를 남겼고 그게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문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사라져버린 완벽한 유산과 시대를 뛰어넘어 계속되는 생각의 유산, 바로 이 둘의 차이가 아닐까 싶네요. 자, 이제 여러분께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수천 년이라는 긴 시간 속에서 우리 마음에 더 큰 울림을 남기는 건 과연 뭘까요? 모든 게 완벽했지만 결국 침묵 속에 잠겨버린 폐허일까요? 아니면 시대를 관통해서 지금까지도 살아남은 강력한 생각과 사상일까요?